언제 떨어질지 모른다. 앉아. 네네?
어, 뭐야? 아, 이거 어, 맞아요?
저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성남FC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컨텐츠 까치톡의 스페셜 진행 엠씨를 맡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성남에프씨의 멋진 두 분의 선수를 <laughs> 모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성남FC 미드필더 김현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에프씨의 골키퍼 정명제입니다.
컨텐츠를 진행하기 전에 저에 대한 질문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성남FC 홈경기 리포터를 왔어요. 몇 월 며칠일까요?
아, 그때 막 애기들 놀이터 막 해놓고
어린이날 그때 아닌가?
아, 좀 힌트라도.
아니, 다 나왔어요.
아, 오월 오일이에요?
오월 오일.
왜?
어.
<laughs> 아, 이 정도는 뭐 맞춘 걸로.
오월 오일에 네, 맞춘 걸로 합시다. 정명제 선수는 삼십일 번이에요.
어?
그리고 김현태 선수는 육 번이에요.
어, 맞아요.
당연히 또 봤죠, 제가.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를 해야 되는데, 패션왕 월드컵이라고 해서요, 여러분. 성남FC 선수분들의 사복 패션을 보고 이상형 월드컵, 저희가 이제 뽑은 분이 점점 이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해서 이제 결승까지 가는, 지금으로 하면 되나요? 지금부터? 고르셨나요, 다들?
네.
네, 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지수.
김지수!
김지수.
오!
얼굴이 어려 보이지가 않아요.
누가요?
제가요.
아, 네.
네.
아, 네래. 아, 네. 아, 네.
<laughs> 아, 아, 기분 나쁜데 이거. <laughs> 완규형 같은 경우를 보면 신발 잘 보이지도 않는데 약간 더비 슈즈?
네.
지수에 비해 올드하게 입었어요. 지수 같은 경우는 또 더 캐주얼하고 어려 보이지 않나 싶어서.
음.
저는 원래 오렌지색이나 뭐 노란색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하나씩 섞어서 입으면은 이쁜 것 같아가지고, 네, 그래서 지수를 했는데, 완경은 일단 좀 무채색 비슷하게 톤을 맞춘 것 같은데 저 커피 들고 있는 웃음도 살짝 아저씨 같아가지고.
좀 포인트가 되니까. 아. 무채색. 음.
<laughs>
왜 디스, 뭐, 디스, 왜 디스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 김지수 선수가 네, 만장일치로 다음 사진 보여주시죠. 에? 에? 어? 에? 제 눈을 지금 의심했거든요. 바로 합니다. 삼, 이, 일. 시우 선수.
양시우.
<laughs> 이거 아니, 뮬리치 선수 참 멋있는 선수분이신데 일상생활에서 보지 못한 패션이라서 <laughs> 사실 왜 양시우 선수를 고르셨어요?
그러니까 시우 형이 잘 입었다고 보기에는 아, 뮬리치처럼 입고 싶지 않아서.
<laughs> 아, 내가 입어야 한다면?
<laughs> 어.
내가 그 스타일을 입어야 된다면?
뮬리치 딱 봐도 너무 과해가지고.
아, 조금 본, 내가 입는 다음에 좀 이제 과한 느낌이다.
네.
아, 그렇죠. 다 편집해주세요. 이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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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다시 골라. <laughs> 그렇죠. 해외에 나갔을 때는 오히려 뮬리치 선수의 패션이 무난한 패션일 수도 있긴 하죠. 그래도 일단 양시우 선수가 저희의 만장일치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쓰리, 투, 원. 저, 저, 저 김영태 선수요.
저 정명재예요. 저 정명재예요.
아, 여기 계시는구나, 정명.
저 친구 옷을 잘 입네요.
뭐 입은 거야?
네, 한번 한번 설명해 주세요.
폴라를 입고 겨울이었거든요. 추웠어요. 오버핏 셔츠를 입고 그 위에 자켓을 입고 아래 바지는 아마 생지 데님이었던 것 같고 신발은 컨버스 하이였어요.
어, 생지 데님.
근데 이제 저 자켓과 색깔을 맞춘,
아, 또 톤앤톤으로.
네, 그렇죠. 다 포인트가 있답니다.
저, 저 여기 자부심 뿜뿜 해주세요, 여러분.
하늘이 이쁜 것 같은데?
아, 배경이 다 했네. 배경이 다 했네. 그러면 왜 김현태 선수는 안진범 선수를 뽑으셨어요? 사실 저 옷이 어떻게 생긴지 잘 안 보이셔서 그랬죠.
잘 안 보였고 <laughs> 바지 핏도 조금 여유 있게 떨어지고.
통 크게, 통.
네.
자, 일단 그러면은 정명채 선수가 올라가는 걸로 합시다. 네, 네? 쓰리, 투, 원. 수일
수일이 형.
박수일.
선수. 저 잠깐만요.
아, 이거
팔라시오스는 내복 입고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팔라시오스 맞아요? 아, 약간 외국 힙합의 뮤비에 나올 것 같은.
수일 선수 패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냥 수일이 형을 좋아해요. 그냥 뭘 입어도 이뻐요, 수일이 형은. 수일이 형이 저렇게 입어도 이뻐요, 팔라시오스처럼. 수일이 형은 그렇게 이뻐요.
수일이는 그냥 저거는 팔라시오스랑 붙어서 올라갔다.
아, 아니, 이렇게 두 사진이라 이렇게 두 개라. 근데 저는 수일 선수분의 패션이 제가 가장 선호하는 남친 룩에 가장 가까워요. 약간 저렇게 약간 저 꾸안꾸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때가 대충 걸쳐 입고 하는 그런 느낌처럼 얼굴이 다시긴 했네요.
<laughs>
이름이 안 보이면
왕규 형 오늘 많이 등장하네.
어, 뭐야?
하나, 둘, 셋!
저
재우.
강재우 선수.
기권이요. 아, 저 완규 형이요.
장난하지 마, 재우지.
제 형한테 많이 언급을 했어요. 옷을 왜 저렇게 입냐? 왜 신발은 저걸 신었으며 왜 옷을 저렇게 입냐?
저 사진에 의해서 저 솔직히 말해서 선수가 아니라 저 감독님인 줄 알았어요.
예.
왕규 형 맞아요?
대학생 때인가? 최근이에요? 어.
재우 선수의 고칠 점 있나요? 현태 선수님?
핏이 조금 바지가 더 널널했으면 좋겠다.
좀 통이 넓었으면 좋겠다.
네.
솔직히 운동선수는 허벅지가 굵거든요. 와이드 팬츠는 솔직히 저게 아니니까 tapered fit으로 점점 좁아지는, 허벅지가 넓, 넓어졌다가 점점 좁아지는, 아, 슬림 핏이 아니라, 예.
아, 약간 이렇게 완전 이게 아니라 어, 좀 많이 배워가네요.
예. 그랬으면 더 이쁘지 않았을까.
저 옷이에요? 쓰리, 투, 원.
민혁이.
상준이 형.
상준 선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민혁 선수분의 패션에 대해서?
제가 소화를 못할 것 같아서 저는.
아, 소화를 못할 것 같아서.
전 민혁이 형이 더, 상진이는 너무 평범해가지고, 평범한 것 같아가지고.
원래 평소 스타일이 좀 안 평범하세요?
그거 아닌데 <laughs> 세트로 입으니까 그냥 난 것 같아요. 저거를 단품으로 입었으면 이상할 것 같은데.
저는 민혁이처럼 못 입어요, 저렇게. 그냥 편하게 저렇게 입고 나가도 진짜 그냥, 예.
살릴 수 있다? 오, 자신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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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laughs> 나는 저런 핏도 살릴 수 있다.
하나, 둘, 셋. 저는 지묵
지묵이 형.
진욱이
선수요. 저는 완전 확실한데? 이거 남친으로 따졌을 때는 완전 왼, 지묵 선수인데. 아, 칭찬해드립니다. 저 합격.
깔끔하게 잘 입은 것 같은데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예, 강아지까지 해가지고 일부러.
그런 느낌. 아, 일부러 그걸 노렸다.
지무경처럼 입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흔해요. 그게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아, 트레이닝복보단 낫다.
아, 영광이 형은 흔히 입는 사람보다도 못 입었다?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라
아, 네,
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잘
저는 나쁘지 않아요.
네.
입었어요. 잘 입었어.
지금 이 대결 구도가 박, 그, 보, 보통 박빙이었다.
박빙이었다. 아.
뭐 클럽이에요?
아.
저도 순간 그렇게 됐어요. 일단 골라봅시다. 하나, 둘, 셋.
저 현태형.
전 상준 선수.
저, 저 할게요.
<laughs> 아니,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장소가 혹시 어디세요, 지금 저기가?
엄청 오래됐는데 팝업 스토어 같은 데처럼 좀 전시해 놓은,
네. 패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때 여름이라서 그냥 연청에다가 프리한 티라 해야 되나?
네. 저는 근데 아쉬운 게 그거였어요. 다리가 기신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상의가 길게 입으면 하의가 짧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대요.
드디어 좀 패션.
상준 선수분의 패션은 어떻게 생각해요?
상진이도 잘 입은 것 같아요. 어린 애들이 좀 트렌디하게 입은 느낌?
입은 느낌?
네.
쓰리, 투, 원. 지묵 선수.
지묵이 형.
오, 만장일치, 만장일치. 쓰리, 투, 원. 김지수 선수.
지수.
오, 우리 잘 맞는데 좀?
애초에 재우 형이 여기 올라와 있는 게 이해가 안 돼요.
쓰리, 투, 원. 수일 선수요.
수일이 형.
이거는 또 만장일치예요? <laughs> 본인도 수일 선수 고른 이유가 뭡니까? 이거 물어보기 되게 마음 아픈데요?
오래됐으니까 사진이 너무 뒤처지지 않았나.
아, 오래됐으니까.
문제가 그거 같으세요? 정명재요, 정명재요, 정명재요.
하나, 둘, 셋. 시우 선수요.
정명재요.
<laughs> 와, 이거 좀 어렵다. 쓰리, 투, 원. 지수 선수요.
지수.
지수.
아, 만장일치네요, 그러면. 오케이, 쓰리, 투, 원. 시우 선수요.
수일이 형.
그럼 시우 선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와.
바로 합니다. 쓰리, 투, 원. 지수 선수요.
지수.
지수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수 선수. 이거 보고 계시면 얼마나 뿌듯하시겠어요. 지수 선수를 결승에서 뽑은 이유가 있나요? 선수분들 혹시?
매치업 운이 좋았어요. 저랑 붙었으면 졌어요, 쟤. 잘해라.
아까 시우랑 뭔가 비슷하게 입은 것 같은데 둘이 느낌이 맨투, 맨투맨인가? 색깔이 더 컬러가 제 취향이라서.
마음에 들어서.
네.
네, 오늘 이렇게 선수분들 모시고 이렇게 패션에 대해서 패션왕 월드컵을 진행해 봤는데요. 아, 나름 너무 재밌네요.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도 하고 되게 뜻깊은 경험이었는데요. 요즘에 팀이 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항상 몸 건강 유지하시고요. 선수분들 항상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해주시는 모습에 저도 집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까치톡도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하연이는 다음에 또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을 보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갈게요. 안녕.